네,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히 롯데자이언츠 팬 여러분 오늘도 주목해 주십시오. 칠월 팔일 일요일 엘지 트윈스와 롯데자이언츠, 롯데자이언츠와 엘지 트윈스의 양팀 간의 올 시즌 십일 차전 경기 사직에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캐스터 김동현이고요. 박승호 야구 해설위원 오늘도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롯데자이언츠의 승수와 아, 패 삼십칠 승 삼십칠 패, 예, 오 할 딱 됐습니다.
예. 네, 딱 오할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떨어진다면은 정말 정신없이 떨어질 것 같아서, 그러니까 뭐 이건 다행은 아니지만, 에, 오할 경쟁 지금 이제 중위권 경쟁을 하는 엔씨가 지금 너무 좀 어려워 보이기도 해요.
네. 어, 네, 최근에 엔씨도 좀 많이 부진하지만 또 바로 밑에 있는 팀들이 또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은 뭐 삼 위부터 구 위까지 어, 전부 다 가시권에 있다 보니까 뭐 연패를 당하면 뭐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예, 예. 요즘 기아하고 또 그 한화의 기세가 또 어마어마해가지고 어제 엘지와의 경기에서 야, 이토록 무기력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팀 타선이 굉장히 침체됐습니다.
네.
어, 하루 만에 나아질 수는 없을 것 같고 뭔가 해법을 제시해 준다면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뭐 훈련 좀 더 해야죠. 솔직히 오늘도 보니까 그 두 시 이십 분에 거의 타격 연습이 끝났더라고요. 제가 좀 일찍 왔는데, 예.
그러니까 아침에
한 세 시까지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시간상, 예.
그렇죠. 보통 케이지 앞에 두면은 다섯 시 경기면은
네, 홈팀이 세 시 한 십 분까지 하고요. 원정, 원정팀이 원래는 그 오십 분 전에 경기 오십 분에 비켜주기 때문에 한 네 시까지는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 뭐 엘지는 세 시부터 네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예, 다 했어요.
꼬박 다 하더라고요. 예.
근데, 어, 롯데는 두 시 한 이십 분에 훈련을 벌써 끝내더라고요. 제가 경기장에 두 시 십 분에 왔는데, 그래서 제가 느낀 것은 훈련량이 이렇게 적어서 특히 또 팀 타선이 이렇게 약한데, 물론 뭐 훈련을 많이 한다고 잘 치는 건 아닙니다.
네네.
그렇지만은 좀 좋지 않을 때는, 어, 좀 타격 부진한 선수들이 좀 더 치는 것은 분명히 바람직하거든요.
네네. 그 이전에 저희가 한화의 경기에서 어, 원정팀 한화가 정말 한 삼십 분도 안 돼서 케이지 옮기고 끝내는 걸 보고 야, 정말 저렇게 연습을 안 해서 저 하위 팀이 제대로 되겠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롯데가 그러고 있습니다.
어, 예. 근데 원래 비교적 사-, 타팀에 비해서 뭐 훈련을 많이 원래는 했다 그러는데, 제가 봤을 때 물론 많이 했다.
<laughs>
예전에 워낙 안 하다 보니까 조금 많이 하면은, 예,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네.
예, 공부를 두 시간 하다가 갑자기 세 시간 하면 굉장히 마-, 많이 한 것을 느껴지고, 또 바-, 예, 반면에 네 시간 하다가 세 시간 하면 또 되게 작게 했다 그런 느낄 수가 있는데, 꾸준하게 하기 좋습니다.
그렇죠. 나 망했어. 약간 이런 느낌. 그렇죠.
물론 뭐 날씨가 덥고 할 때는 선수들이 체력 안배를 위해서 좀 적게 하는 건 좋겠지만은, 젊고 타격 좀 부진한 선수들은 어느 정도 좀 많이 하는 게 좋아요. 예.
네네. 오늘
저도 수십 년간 해봤기 때문에 결과는 부족하면 좀 더 하는 게 좋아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그 신인급들이 지금 힘을 내고 있고 윤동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유일한 삼 할 타자기도 하고 그렇다면 뭐 팀의 주축을 이루는 안치홍, 전준우, 어, 유강남, 유강남 선수가 뭐 홈런을 기록하긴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는 또 후속타 불발이고 지금 유강남 선수도 썩 좋지 않거든요. 그 고참 선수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대체적으로, 예. 고참 선수들은 물론 뭐 좀 체력이 좀 지쳐있기 때문에 어, 뭐 꾸준하게 현 위치를 지켜나가는 게 좋은데, 그렇지만 또 장타가 너무 나지 않다 보니까 팀 타선이 그 상대 팀 투수들이 실상 그 겁을 먹지 않아요.
네. 음. 그렇죠. 음.
그,
그러니까 뭔가 이 선수가 들어오면은 아, 다음 타자가 이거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막아야 된다. 뭐 이런 좀 강박관념이 있어야 되는데 글쎄요. 뭐 이렇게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 좀 큰 건더기, 왕건이 <laughs> 이런 타자가 없어요, 지금.
네.
예.
네. 거기다가 또 타자들이 그 팀 배팅이 또 좀 잘 안 되고 있고, 예, 그렇다 보니까 득점 어제 뭐 안타를 많이 쳤다 그러, 그러더라도 최근에 그 경기를 보면은 두 자릿수 안타가 거의 한, 한 이 주 만에 처음 친 것 같아요.
음. 예, 어제 두 자릿수였는데 석점밖에 나질 않았죠.
예, 뭐 어제는 뭐 스코어 차이가 많이 났으니까 마지막 안타는 별로 큰 도움이 되는 안타는 아니고요.
네. 네네. 아, 그러니까 뭐 루상에 주자 없을 때 안타 치는 것과 루상의 주자가 이 루에 딱 박혀 있을 때 안타 치는 거는 정말 분명히 다른 건데 아, 기본적인 타율만 따져보면 삼 할도 안 되지만 그런 클러치 능력이 더더욱 안 되고 그리고 매일 지금 타순을 바꾸고 있거든요.
예, 저도 지금,
오늘도 어, 지금 타순 일 번 타자 김민석이에요.
저도 그, 그 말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싶은 게, 저도 수많은 그 타순을 많이 짜봤는데, 예, 타자들이 그 타순을 자주 바뀌게 되면은 심리적으로 분명히 불안합니다.
네. 음.
거기다가 지금 최근에 팀 타선이 많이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자주 바꿨다 보면 타자들이 자신감이 더, 더 떨어져요. 아, 오늘, 오늘은 또 내가 상위 타선이네, 오늘은 하위 타선이네.
네네.
항상 그, 그런 좀 불안감 속에서 경기를 하다 보니까 더욱더 경기가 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 좀 눈여겨봐지는 게 잭 렉스가 홈 경기 마지막 경기입니다. 상반, 상반기에. 그런데 오늘 선발 출전 명단에서 일단 제외됐어요. 라인업에서 없어요.
네, 일단, 일단 엔트리는 있는데, 예, 뭐, 글쎄요, 뭐, 부상 때문에 그러는지, 아니면 최근에 너무, 너무 좋지 않다 보니까 컨디션 난조에서 빠진 건지, 아니면 또 뭐, 다른 의미가 있을지, 네, 그거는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
엔트리는 있죠. 예. 다른 의미가 있는 건지 이게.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저 롯데자이언츠 팬들은 어떤 다른 의미에 대해서 좀 더 좀 복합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뉘앙스가 있어서 좀 여쭤보는 겁니다.
음. 네. 실상 제가 봤을 때 그 상대 팀에서 어느 정도 간파가 다 됐어요. 어, 백사십 대 후반에 제구력 좋은 몸쪽 하이볼 던지면 안타가 절대 나올, 나올 수 있는 스윙이 아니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그런 것도 벤치에서나 스텝이나 구단에서 어느 정도 알아야 됩니다, 이제는.
그렇죠.
그러니까 왜 좋은 피처 볼을 안타를 못 치느냐. 안타 쳐도 단타밖에 나오지 않고 스피드 없는 공 약간 낮은 볼 정도만 컨택이 되고 나머지는 제대로 컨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제가 말씀드리지만 배트를 잡는 왼쪽 손목이 안으로 많이 말아지기 때문에 거기다가, 예, 거기다가 지금 배 스피드가 떨어지다 보니까 몸쪽 공략이 사실 힘들거든요.
네네. 말아져가지고 이렇게 나오니까요. 네. 아예 뭐 안 된다고 봐요.
예, 그리고 지금 저 상태로서는, 예, 제가 봤을 때는 팀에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예.
팀에 도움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해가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사 번 타자 붙박인데 루상에 주자 나가 있는데 투아웃에 주자 이 루인데 어, 삼 구 삼진 당하는 어제 모습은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
예. 그리, 예, 거기다가 뭐 홈런 지금 세 개, 네 개 쳐서 지금 될 일도 아니고요. 예.
네네.
예.
어, 한동희 선수에 대해서도 좀 언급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도 칠 번 타자로 나왔는데
예, 뭐 제가 봤을 때 초구부터 끝까지 직구를 노리든지 아니면 투스트라이크까지 무조건 변화구를 노리든지 그렇게 치면은 오히려 훨씬 결과가 좋습니다. 초구에 직구 하나 보고 그 다음에 비슷하면 마음이 급하니까 변화구 파울 치고 그 다음에 변화구 이것 때문에 헛스윙이거든요. 상대팀이 지금 볼배합이 딱 정해져 있단 말입니다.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구부터 계속 직구만 노리치는 거예요.
네.
예, 그 단순하게.
직구 아니면 그냥 들고 있고.
예, 예.
예.
그렇게 되면 사실 뭐 저도 직구를 상당히 좋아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직구만 잘 쳐도 저 정도 채 아무리 못 쳐도 이하로 번 쳐요.
그러니까 박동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초구 이거 무조건 휘두르잖아요.
무조건 직구의 가운데서 몸쪽 보고 코스를 보고 쳐야 돼요.
예, 예.
어제도 저도 저기 그 엘지 그 이호준 코치하고 이종범 코치랑 사실 밤늦게까지 야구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다들 노리치거든요.
이호준 코치. 음.
그리고 무사 일루, 뭐 일루에 왼손 타자다. 그럼 가운데서 몸쪽만 노리는 거예요. 치면 라이트 앞에한테 일루주자 삼루 가고 그런 식으로 야구를 하고 또 왼손 투수 나오면 바깥쪽으로 미리 치게 되고 어느 정도 정립이 된 상태에서 타자들이 해야 되는데 아, 그냥 비슷하면 대충 막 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모른다면은 지금 이제 코치들이나 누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냥. 코치들이 이야기를 해줘야죠. 근데 분명히 이야기를 해줄 겁니다. 근데 이야기를 하면 좀 강력한 메시지가 필요해요.
어떤 메시지입니까?
좀 강하게 쳐라. 아니면은 그 미리 치지 않으면은 뭐 실상 뭐 벌금을 낸다든지 아니면 좀 약간 메시지가 있어야 돼요.
아, 벌금을 낸다던가.
아니, 아니면은 그 타격 연습 시키지 말든지 그 좀 강력하게 나가야 돼요.
어.
그래야만 이 팀이 강해져요. 맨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예, 좋은 게 좋아요. 근데 성적 나빠갖고 다 이렇게 이럴 바에 좀 색다른 연습 방법도 해봐야죠.
그러니까 뭔가 좀 절실하게 누군가가 아, 저, 저 친구들 정말 절실하다.
예.
저 친구를 위해서라도 저 친구를 중심으로 해서 뭔가를 좀 해야 된다. 아, 이때까지 그런 야구였거든요. 근데 그게, 그게 안권수 선수였고, 예, 그 빠지면서 진짜 조금 힘들었고, 황성빈이 그랬는데 최근 부진하니까 어, 이제는 다 그냥 좋은 게 좋은 야구?
네. 네, 안권수가 잘,
약간 이렇게 돼버린 것 같아가지고.
네, 선수들이 그 시합을 하는데, 물론 뭐, 재밌게 즐겁게 하면서 성적 나면 금상첨화죠.
네네.
그렇지만 어차피 그 많은 돈을 들여서 팬들한테 좀 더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팀 성적이 나야 됩니다.
네네.
네, 그동안 뭐, 가을 야구도 한지 오래됐고, 네.
정말 오래됐죠.
네, 가을 야구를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돼야 되는데, 가을 야구가 이렇게 힘들어서 좀 뭔가 좀 바뀌어야죠.
<laughs> 네네.
예.
네. 그러니까 박성호 해설위원님이 줄곧 좀 답답한 마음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아, 오늘 스트레일리 투수가 나오는데 오늘만큼은 좀 편안하게 맞고 점수 좀 냈으면 합니다. 자, 국민의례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자, 시구를 합니다. 아, 시구는 슈퍼모델 권은진 씨, 그리고 심판은 김현우 어린이 후원자 유니세프. 오늘 유니세프 데이예요. 네. 아, 저 친구는
그러죠. 그러죠. 어, 오케이. 아따.
앞, 앞서 들어올 때부터 어, 굉장히 열심히 사진을 찍어대더라고요. 그래서 아, 롯데자이언츠의 가을 야구의 의미를 좀 아시는 분인가 싶기도 하고. 예.
아따. 키 크네.
네, 키가 커다랍니다. <laughs> Oh my god.
빨리 던지세요.
<laughs> 어떡해. <laughs> 아, 짤방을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시네요. <laughs>